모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선포합니다. 이를 위하여 김록이 목사님을 주님의 대언자로 이번 성회에 보내주셔서 꼭 맞는 말씀을 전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참석하고 있는 내가 성령님께서 보내신 브이아이피임을 깨닫고 오늘 첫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기름 부음을 충만하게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처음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불같이 뜨거운 성령을 허락하여 주시고, 갈급한 심령으로 성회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에게 시간 시간마다 은혜와 축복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단비를 흠뻑 맞는 새로 소생시켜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시작합니다. 은혜 충만케 받게 하시고 저희 심령에 주님의 귀하신 말씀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새로운 은혜의 은혜로 채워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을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을 예사모 부속기로 수고하시는 박승용 목사님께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예, 이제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강사 목사님, 실천사역연구원 원장님이신 우리 김록이 목사님이십니다. 당신의 가정을 치유하라는 말씀으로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laughs> 축복합니다. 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뜨겁게 감사 영광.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목사님이 먼저 겪어보고 뒤따라오는 분들에게는 가정과 모든 삶에 그런 저주가 없기를 바란 실천, 실제적인 사건들을 얘기해 주신 우리 목사님께 다시 한번 박수로, 예.
예, 이 시간 유일하게 예, 유튜브 어, 검색, 우리 여러분 핸드폰 갖고 계시죠? 예, 한번 켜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검색, 유튜브 실사원 김록이 목사 일이삼사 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유튜브 검색 오산리 금식기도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예배도 우리 강사님은 김록이 목사님이십니다. 자, 이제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예, 유튜브로 예배드리시는 분들은 온라인 헌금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예사모 회계로 수고하시는 김동필 목사님, 예, 나오셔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제십 차 영적치유 집중 세미나에 저희들을 보내주셔서 큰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은 예수를 믿고 열심히 살면은 잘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왜 저희 가정에 저주가 임하고 왜 질병이 있고 가난이 오는지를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죄와 저주의 묶임에서 저희들이 풀리게 하여 주시고 모든 부정적인 영향과 죄악이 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원장님을 통하여 말씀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진리의 말씀대로 이제는 저희들이 이 말씀을 깨닫고 아버지, 저희들이 심은 대로 거둔다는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저희 가정이 회복되어서 축복을 심는 저희 가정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영적 세미나를 통해서 저희 가정이 온전히 질병에서 저주에서 가난에서 그 영적 묶임에서 끊어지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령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사모하는 모든 아버지 귀한 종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끊어지는 역사가, 축복의 역사가 임하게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우리 모이다 상담사 일동의 봉헌 송이 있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우리 예사모 회장 되시는 박판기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서 우리 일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보호 교통하심이 제십 차 오산리 영적치유 집회 세미나에 오신 모든 분들과 유튜브로 참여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